자, 어, 보겠습니다. 삼 번이죠. 육 페이지 삼 번에 보게 되면, 자, 여기서 어떤 단어가 나오냐면 taking이란 말이 나와요. 자, 선생님. take, 네, take에다가 지금 ing가 붙었죠. 네, 정확한 발음은 taking vitamin이에요. 알겠습니까? 비타민 발음이. 자, 그럼 여기서 이때 take는 뭐 크게 보면 삼형식 타동사의 동사 원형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뒤에 누가 들어온다? 그러니까 목적어가 들어온 거예요. 알겠습니까? 근데 take는 보통 해석할 때 어떻게 하냐면, 보세요. 뭐 take 해석을 할 때는 뭐를 어떻게 한다? 어, 취하다. 이때 뭐뭐를 취하다, 이 취가 조금 의지를 가지고 가는 거야. 의지를 어떻게 한다? 포함한다는 개념이에요. 괜찮아요? 그러니까 take out이죠. 이거 뭐야? 가지고 내가 나가겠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take vitamin 이거 해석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 비타민을 아, 제발. 너는 비타민을 취하다 말하지 않잖아. 뭐라고 해?
저는 그리고
자, 그럼 볼게요. 비타민을 가지고 있는 것이 help you 나왔습니다. 그죠? 당신으로 하여금 어떻게 한다? 감기를 막게 해주는 거죠. 그럼 비타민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비타민을 먹어야 돼요? 그냥 먹다 하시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직 언어에 대한 유연성이 조금 부족한 거죠, 지금. 그죠? 이해돼요? 음. 가장 안 좋은 해석이 뭔지 알아? 비타민을 복용하면 최악이에요. 복용한다는 말은 약대를 나오면 어떻게 한다? 그래요? 약사들이 쓰는 말이죠. 자, 그 다음에 help 정리할게요. 자, help를 보면, 봐봐. help는 총 세 가지인데, help 나오면 첫 번째, to동사 원형. 목적어, to동사 원형이에요. 그다음에 이때 to를 뭐 할 수도 있다? 생략할 수도 있어요. 알겠죠? 만약에 to를 생략을 하게 되면요. 약간 이건 직접적으로 도와주는 거고, to를 그대로 써주면 간접적으로 도와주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근데 이건 솔직히 원어민한테 물어보면 큰 차이를 모르겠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cannot 쓰고 난 다음에 help ing죠. 얘 해석은 어떻게 하냐면 어쩔 수 없이 뭐뭐하다. 알겠니? 자, 적어두세요.
자, 그러면 해볼게요. 그럼 여기서도 또 뭐냐면 뭐예요? <clears throat> 그럼 비타민을 먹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당신이 뭐 할 수 있대? prevent, 막을 수 있대죠. 괜찮아요? 자, prevent란 단어도 우리가 키워드가 잡혀야 돼요. 자, prevent란 단어를 보게 되면 누구랑 보게 되면 어, 그냥 단순하게 prevent 뒤에 목적어 와도 돼요. 이 목적어를 막다 뜻이에요. 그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뭐? from ing가 오죠. 그럼 목적어가 목적어가 동사 원형 하지 못하게 하다예요. 괜찮아요? 요럴 때 이 여기 prevent 대신에 쓸 수 있는 게 누구냐면 좀 헷갈릴 수 있는데 keep이에요. keep도 어떻게 쓸 수 있어요? keep 목적어 from ing 형태도 똑같아요. 얘랑 똑같다고. 알겠지? 자, 근데 keep이 이게 막다의 뜻이 있는 거 아세요?
음,
머릿속에 keep은 뭐가 있어요? 어?
음,
야, 유지, 어, 좋, 좋아요. 그죠? 만약에 이렇게 하죠. keep out은 뜻이 뭐예요? keep out은 뜻이 뭘까요? 자, 보세요. 바깥에서 유지해. 바꿔 말하면 들어오지 마. 그러니까 출입 금지. 어, 그러면 keep이 어떤 뜻이 있다? 유지하다 뜻이 있는데 밖에서 유지하면 들어오지 못하는 것. 그러니까 막다 방해 뜻이 있는 거 보이지? 이것도 정리.
자, 그럼 볼게요. 음, 사 번이요. 자, reading English였습니다. English 느낌 보이죠? 삼형식 타동사의 동사 원형의 ing죠. English 목적어. 그러니까 어떻게 한다? 영어를 읽는 것은 easier than, 더 쉽다는 겁니다. 괜찮아요? 독해할 때요. 이렇게 than 나오잖아요. 그죠? Than 나오게 되면 A, B잖아요. 그죠? 그러면 어떤 게 중요한 정보예요? 영어는 무조건 앞에가 중요한 정보예요. 알겠죠? 음. 이 글의 핵심은 뭐야? 영어가 읽기가 더 쉽다는 게 핵심인 거예요. 괜찮아요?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parking a car 나왔습니다. 자동차를 주차하는 게 so difficult, 어렵죠. 그러니까 이때 for의 느낌 보세요. 이건 뭐 누구에게나 어려운 거예요? 얘, 얘한테만 유독이 어려운 거예요. 그치? 얘한테만 유달리 어려운 거 보이세요? 그 for의 느낌 괜찮니? 그렇지. novice가 그 뭐가 된다? 여기서는 어, 초보자가 되는 거야. 그죠? 그래서 어, 어, learned라는 표현 쓰게 되면 learner, 보통 learner driver죠. 자, learner driver가 뭐란다? 이게 초보 운전자가 되는 거야. 뭐라고? 초보 운전자. 알겠죠? 네. 자, 그 다음에 의문사 구 볼게요. 옆에 칠 페이지 보면 자, 의문사 어떻게 쓴다? to동사 원형 보이세요? 그래서 해석은 어떻게 한다? 그냥 의문사 할지 하시면 돼요. 뭐라고? 의문사 뭐라고? 할지. 괜찮나? 자, 근데 여기서 의문사 개념을 쭉 가져갈게요. 아, 이거 뒤에 가서 합시다. 그래서 무엇을 어떻게 한다? 스터디 할지는 어떻게 한다? 중요치 않다죠. 맞습니까? 스터디 뜻이 뭐예요?
음.
그죠? 음, 그러면 이거는요. 그럼 이렇게 되면 뭐예요? 조사가들이 스터디하는 거예요. 뭐예요? 네. 전문가.
연구가.
어, 그렇죠. 연구하다. 스터디는 잘 되세요? 자세히 보는 거. 공부하다 하면 범위가 너무 좁아요. 이해돼? 그러면 이 자세히 보다의 느낌을 준다는 건 뭐야? Scan, examine. 자세히 보는 거예요. 적으세요.
자, 그 다음 볼게요. How to live 어떻게 돼요? 어떻게 살지죠. 어떻게 살지는 중요한 problem, 문제입니다. In our life죠. 한 번에 언제 좋은 책을 읽어야 할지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괜찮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또 할게요. 여기서 밑쳐봐요. Good books 밑줄, 그 다음에 writing skills 밑줄. 이거 어떻게 설명할 거예요? 이 앞에 딱 봐도 접착제 역할을 하는 누가 있어요? To 동사원형 있는 거 보이세요? 그래서 to도 동사원형 있는 거 보이세요? 이게 뭐예요? 그 read잖아요. 그죠? 동사원형은 그냥 뭐한다? 그냥 접착제예요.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거 to read의 목적어고 improve의 뭐가 된다? 그렇지, 목적어가 되는 거예요. 알겠니? 요거. 자, 그리고 요거 주목. improve죠. 맞습니까? 향상시키는 거죠. 동의어 뭐가 있을까요? 선생님이 이렇게 동의어를 써드린 이유는 어떻게 한다? Paraphrase 때문에 써주는 거예요. Reinforce, enhance, brush up on, review, increase. 다 향상시키는 거야. 아, 또 있다. Promote. 이거 O입니다. E 아니에요. E가 들어가면 달라져요. 이 정도는 고등학교 삼 학년이면 다 알아야 되는 단어입니다. 이 중에 만약에 모른다라고 했으면 어떻게 한다? 심각한 거예요. 괜찮아. 어차피 노가다 뛰면 되니까. 자, to do this 나왔습니다. 그 다음 볼게요. 어, 이제는 뭐다? to부정사로 시작했는데 그죠? 동사 원형에 ing 시작했는데 잘 들으세요. 선생님, 이 현실적인 거 한번 얘기해 볼게요. 이렇게 가서 이게 만약에 문장이 짧으면 상관이 없잖아. 그지? 이렇게 쭉 갔는데 동사가 나올 수도 있고 커마가 나올 수도 있잖아요. 커마가 나오면 바로 이렇게 주어 동사 나와 있는 말이에요. 근데 이게 만약에 문장이 짧으면 상관이 없는데 지금처럼 일 번처럼 to do this 이렇게 하려고 라고 해석할 수 있죠. 근데 이 번 문장을 보게 되면 to furnish, punish 나오고 난 다음에 저기 칸마 act가 만약에 저렇게 길게 빠지면 이것보다 지금 이건 짧은 문장인데 뒤에 본문 가면 더 긴 문장들이 있단 말이야. 그렇게 어떻게 구분하는 거냐고. 자, 선생님 보세요. 미리 문장을 읽을 수 있다, 없다? 없잖아, 우리는. 뭐지? 자, 그러면 이게 to부정사에서 이게 명사로 쓰일지 아니면 이게 뭐다 부사 쓸지는 어떻게 한다? 몰라. 우린 약자니까. 그럼 첫 번째 해석은 이거야. 첫 번째 해석 어떻게 하냐면, 자, 보세요. 얘는 뭐뭐 하려는 것으로 하셔야 돼요. 일 번. 얘도 어떻게 한다? 뭐뭐 한 것이라고 하셔야 돼요. 알겠습니까? 그래 가다가 쭉 가. 쭉 가보니까 어떻게 한다? 만약에 동사가 있다. 그럼 어떻게 한다? 은는이가로 가면 되는 거야. 근데 동사가 안 나오고 얘가 나왔다? 근데 어 이거 뭔데? 그럼 to부정사의 소위 말해서 명사용법이나 동명사가 아니라 부사라는 얘기잖아. 그때 어떻게 한다? 뭐뭐 하 어, 이렇게 하면 자, 이렇게 나오면 여기서 카마를 보는 순간 어떻게 하냐면 그러면 그러려면 이렇게 해석합니다. 이 두 번째도. 알겠죠? 네. 자, 일단 선생님이 하는 거 보세요. 첫 번째 건 쉬워요. To do this. 이렇게 일단 저거 적어 놓읍시다. 적어 놓읍시다. 됐니? 자, 그럼 봐요. 이렇게 하려고 역사가들은 turn to 하면 이 turn to는 해석이 어렵습니다. 의존하다. 뭐라고? 의존하다. 자, 그러면 turn to가 뜻이 뭐였다? 의존하다. 자, look to가 여러 가지 뜻 중에 어떤 뜻이냐면 의존하다가 있어요. 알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의존하다가 hinge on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result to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count, 이거 알죠? depend, rely on 있습니다. 전부 다 뭐다? 의존하다, 믿고, 기대답니다. 선생님이 이렇게 동의어 써드린 이유는 이게 무조건 paraphrase 되거나 선지에서 어떻게 한다? 동의어 나와요. 쓰세요, 빨리. 자, 그럼 볼게요. 역사가들, 이렇게 하려고 역사가들은 흔하게 의존하는 거죠. 어디에? 지리학에. 자, to punish his selfish였습니다. 그래서 처벌하는 거죠. 그 이기적인 행동을 처벌하려고 도시는 어떻게 한다? 금지시켰습니다. 그 법을 어떻게 한다? 금지시켰다. 괜찮아? 물어볼게요. 잘 생각해봐. 이제 선생님 독해 중에 이런 거 할 건데, 그의 이기적인 행동을 처벌하려고 그 도시는 그 법을 금지시켰죠. 그럼 일단 이렇게 할게요. 이게 독해인데, 그의 이기적인 행동은, 이기적인 행동은 행위죠. 행위나 행동이죠. 이거 지금 불법일까요? 합법일까요? 현 상황에서. 어, 그렇죠. 합법이죠. 어, 잘했어요. 이거 보통 불법이라고 얘기하는데, 어, 좋네. 그렇죠. 일단 합법인 거예요. 맞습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한다? 그 도시가 그걸 법으로, 그 법을 금지시킨 거죠. 오, 좋죠. 어, 처음이에요. 이걸 불법인, 이걸 합법이라고 말하는 학생이 처음이에요. 오, 놀랬어요. 잘하는데? 자, 그 다음에 삼 번 walking down the street였습니다. 길을 걸어갈 때 어떻게, 당신 어떻게, may not even, 심지어 어떻게 알아차릴 수 있다, 없다? 없죠. 어떻게 자동차를 알아차릴 수 없습니다. 괜찮아요? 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